358번 실망실업자. 구직단념자라고도 하며 비경제활동인구 중 잠재구직자의 일부분이며 취업희망과 취업가능성 기준 외에도 노동시장적 사유로 지난 4주간 구직활동을 하지 않은 자 중 지난 1년 내 구직 경험이 있는 사람을 의미한다. 여기서 노동시장적 사유라 함은 다음과 같은 사유로 구직활동을 하지 않게 경우를 의미한다. 1. 전공, 경력, 임금 수준, 근로조건 등의 면에서 적당한 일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. 2. 지난 4주간 이전에 구직하여 보았지만 일자리를 찾을 수 없어서. 3. 교육, 기술, 경험 부족 등의 면에서 자격이 부족하여 지난 4주간 구직활동을 하지 않은 경우를 의미한다.